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끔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아마 해당이 될 것 같은데요. 누군가 나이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무슨 이유에서건 우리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또 겪게 될 때 그때 툭 이렇게 한번 물어보십시오. 썸네일에 적힌 대로요. 그러면 또 아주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나이보다 태어난 해를 물어보라는 이야기죠. 그렇게 되면 내가 괜히 좋은 사람을 오해했었구나, 아니면 그럼 그렇지, 내 예상대로 저 사람은 뭔가 나에게 숨기고 있는 게 분명해 라고 하는 두 가지 명쾌한 결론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이 질문에 버벅거리고 또 우물쭈물하게 되면 이건 더 이상 볼 것도 없잖아요. 우리가 누군가에게 기만당하는 그런 상황은 단지 불쾌한 상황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. 풍수나 운세에서 대박 터지는 인생이 되려면 늘 오행의 조화 또 균형 또 자연의 질서를 강조하고 있는데요. 사람의 나이라는 게 자연의 질서에 부과된 계량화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나 마찬가지인데요. 그것이 왜곡이 되고 상대방으로부터 또 그렇게 전해지고 또 그런 상대방과 또 내가 소통과 또 관계가 이어진다면 그것은 또 우리들의 운이 또 막히는 그런 조건을 우리가 부딪힌 것과 마찬가지가 된다는 것이죠. 결국 상대방의 선하지 않은 그런 의도 때문에 우리의 또 운이 막힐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우리도 모르게 노출된 걸 뜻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는 또 운이 부정성이 더욱 쌓일 수가 있으니까요. 운이 풀릴 수가 없고요. 또 잘 막히겠죠. 금전운이 또 들어올 자리에 또 그렇게 되면 또 막히게 될 것이고요. 또 하는 일도 또 재수 있는 일보다는 또 재수가 막히는 쪽으로 이 일이 또 왜곡이 될 것이고요. 우리가 미리 또 오늘 주제에서 다루는 이런 것들까지 미리 또 대처가 된다면 그때 우리 운은 사소한 것 때문에 또 타인들 때문에 또 막히는 일은 없다는 거죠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나이 대신에 태어난 해를 물어볼 그런 상황이 된다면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